난 어그로 3명을 끌어. 하필 또 자리하셔. 야, 야타 뒤에 있는데? 이게 뭐야? 저러시면 안 돼요. 쪼낙님은 잘하시니까 저런 게 되는 거지. 편해 게임이. 아니 프레야 내 딜량 4배인데요? 난 살지롱? 살았다. <laughs> 이게 캐리지 뭐임? 미쳤다 밍뭉망. 그래 피지컬이 안 되면 이렇게 살아남는 거야. 지옥은 이 정도, 요 정도. 자. 아니 이거 심어주는 거야. 다음에는 달라지는 모습으로 캐리. 이거지. 둠피랑 한 몸이잖아. 이거지. 이게 나야. 원래 형한테 져주는 거예요. 어떻게 동생이 다 이기고 살아. 이놈의 앞구르기는 너? 상황 보고해라.
형 미안하지만 죽일게. 어? <laughs> 아니 참, 나 진짜 용이었다고. <laughs> 저 진짜 용이에요, 진짜예요. 형 컷? 아니 둠피 혼자 다해. 야, 여기 힐도 필한다. 야, 이 사람들 힐도 필한다. <laughs> 자, 이제 진짜 용 된다. 잘 봐둬. 내가 용이 되는 모습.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? 저는 제 용은 달라요. 제 용은 우리 팀 든든하게 다 있을 때 활약함. 이제는 진짜 달라. 브리피. 자, 죽음에도 의도가 들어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82% 먹었죠? 한 턴 이기면 끝나. 적들을 방심하게 함으로써 다음 한타를 유리하게 끌고 오려는.
패배.
오, 파라? 벌써 싫어요. 아니, 상대 파라 할 때 어떻게 운영함? 그냥 딜각 피해? 땅 친구들 확인. 야, 공버프가 어? 장난으로 보여. 이게 어? 만만하게 보이는구나 그냥. 형 버릇 고쳐주기.
내 버릇도 고치기. 부활. 버릇 두 번. 한조가 이거 계속 계속 그냥. 형님, 이제 가문은 저에게 맡기시죠. 메르시 필이에요. 컷. 아나 할머니 주셨네? 내 마음이 통했나? 감사 인사를 드립시다. 아나 할머니. 이거 뭐야? 정신이 나갔지 그냥. 승리. 초반 아니야? 좋긴 했다. 맛있게 하긴 했어.